알려드립니다. 이품 응심자 전원 우측 검인석으로 전원 다 신속히 내려와 주세요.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품 응심자 전원 어, 우측에 있는 검인석으로 신속히 전원 다 찬찬히 조심히 내려와 주세요. 자, 그리고 또 알려드립니다. 그 일품 어, 품새상 겨루기상 받는 친구들이 있어요. 창대체육관 백지훈, 허정우, 저기 본부석으로 와주세요. 여기 상장 프린팅하는 본부석으로 백지훈, 허정우 신속히 내려와 주세요.